제가 생각하는 좋은 변호사란 사람의 마음의 병을 치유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변호사가 좋은 변호사라고 생각이 됩니다. 서초동 오퓨런스 빌딩 14층에 위치한 JY 법률사무소 대표 변호사 이재용입니다. 제가 2008년도에 변호사가 됐으니까요. 그러면 한 13년 정도 되나요? 13년 차 정도 됐습니다. 첫 상호는 사실은 그냥 이재용 변호사 법률사무소였습니다. 원래 이제 로펌에 있다가 이제 나오면서 개업하다 보니까 좀 준비가 덜 된 상태였었거든요. 제가 이제 성범죄 사건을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하게 되면서부터 JY라는 상호로 변경을 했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법은 사실 상식이라고 생각을 해요. 법 하면은 굉장히 이제 딱딱하고 어렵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한자로 써보면 이제 삼수변의 갈거로 쓰지 않습니까? 풀어서 쓰면은 물 흐르는 대로 가는 게 사실 법이라는 뜻인데, 법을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너무 법에 대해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상식선에서 딱 적용되는 일종의 약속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정확하게 맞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모든 사건들은 제가 다 일단 기본적으로 상담을 먼저 시작하고 진행 방향을 결정하게 됩니다. 사건의 방향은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보시면 되는데요. 형사사건에 있어서 가해자 측으로 오시는 분들이 있고 또 피해자 측으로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피해자 측을 저희가 상담하고 진행을 할 때는 이분이 당하신 피해를 어떻게 이제 회복할 수 있는지, 그분의 권리를 어떻게 더 적극적으로 실현할 수 있는지에 초점을 맞추고 사건을 진행하게 되는 것이고, 가해자 측 입장에서 진행을 할 때는 일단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억울하게 조사를 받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혐의, 무죄 판결을 받기 위해서 사건이 진행되는 것이고, 실제로 죄를 짓고 본인이 이제 진작에 반성하는 이제 그런 사건들 경우에는 최대한 선처를 받으실 수 있도록 변호를 하게 됩니다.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죄를 지었으면 지은 죄만큼은 벌을 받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뭔가 이제 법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고 잘못된 지식이 이제 전달되면서 이만큼 벌을 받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은 오히려 그 벌을 받았다고 해서 잘못을 뉘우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법에 대한 더 반감도 생기고 재범의 위험성도 높은 것 같아요. 기왕 어떤 사건이 터지고 법의 심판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 됐을 때는 본인이 지은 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벌을 받고 가는 것이 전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실제 죄를 전혀 안 지으신 분들도 있죠. 그런 분들은 당연히 이제 무죄, 무혐의 판결을 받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입니다. 물론 사무실마다 좀 다 다를 수는 있지만 저희도 이제 형사사건을 많이 진행하면서 이제 느끼게 됐던 거, 그리고 알게 됐던 거는 일반 분들이 경찰서, 검찰청 가서 조사받는 거 상당히 어렵거든요.
근데 이제 변호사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 이거 그냥 당사자분이 가서 진술만 하고 오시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수사 참여를 안 하는 경우들이 사실 상당히 많아요. 지금도 많은 걸로 알고 있고, 저도 사실 변호사 초창기 때는 수사 참여 같은 거 이렇게 많이 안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변호사가 수사기관에 가도 사실은 진술은 당사자분이 하시는 거지 변호사는 진술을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저희가 사건을 많이 진행하면서 제가 터득한 것은 변호사가 수사에 참여하는 거하고 안 하는 거하고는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더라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당사자분들이 진술함에 있어서도 변호사가 옆에 있어야 정확하게 진술하기도 쉬워지고, 혹시라도 뭔가 진술이 잘못되거나 어떤 오해의 소지가 있는 부분들은 중간중간에 이제 변호사들이 의견을 개진할 수는 있기 때문에 쉽게 얘기하면 교통정리를 할 수 있죠. 어찌됐건 의뢰인분들한테는 이 조사에 변호사들이 동행해 주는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됐고, 그래서 지금은 모든 조사에 변호사들이 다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희 외할아버지 의사하셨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 이제 외할아버지 병원도 많이 가보고 이제 했는데, 제가 생각하는 변호사라는 직업은 의사는 몸의 병을 고쳐주는 직업이지만 변호사는 사람의 마음의 병을 고쳐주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결과도 중요한데 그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리 결과가 좋아도 그 과정에서 그런 상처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치유가 안 되면 결과에 대해서 그렇게 기뻐하지 않는 모습도 제가 많이 봤고, 결과가 안 좋지만 그 과정에서 본인이 억울했던 부분들을 많이 해소하는 사건들도 있어요. 이제 그런 부분들은 그 과정을 통해서 그 어떤 마음의 상처라든지 이렇게 치유가 되는 거거든요. 물론 결과까지 더 좋으면 금상첨화인데 결과라는 건 항상 장담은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제가 항상 생각하는 이제 변호사, 제가 생각하는 좋은 변호사란 사람의 마음의 병을 치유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변호사가 좋은 변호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저희 사무실 같은 경우는 이제 딱 국민참여재판을 굉장히 이제 특화된 쪽으로 지금 많이 하고 있어서, 일반 재판 갔을 때 분명히 이분은 구속되실 것 같은데 국민참여재판, 그러니까 일반 분들 상식선에서 판단을 받아보자 라고 해가지고 만장일치로 무죄 판결을 받았을 때는 정말 그때 굉장히 변호사로 짜릿하고 그 일을 진행해줬던 저희 사무실 변호사님들한테도 너무 제가 직접 했다기보다는 그 변호사님들이 다 애써서 이제 해주신 건데 너무 자랑스럽기도 하고, 사실 우리 사무실만의 어떻게 보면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죠. 너무 많이 봤어요. 이게 원래 이제 형사사건이라 한 번 이제 시작되면 기본 4개월, 5개월 가거든요. 길면 3년도 가요. 형사사건. 그러면 사람이 피가 마르게 돼 있어요. 그 형사사건을 진행하면서 뭐 피의자, 피고인 신문 낸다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진짜 다들 너무 힘드셔가지고 이제 오셔가지고 그래요. 변호사님, 결과가 뭐가 됐든 상관없으니까 빨리만 좀 끝내달라, 이런 말씀을 꼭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첫날 상담하면서부터 그 과정을 다 설명을 드리거든요. 여기까지는 기간이 얼마 정도 걸릴 거고 이렇게 예상 소요 시간을 다 이제 설명을 드리거든요. 이분들이 확실히 그거를 잘 받아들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실제 시간이 오래 걸려도 이분들은 거기에 이미 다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덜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변호사 경력이 좀 짧았을 때는 질문하신 것처럼 중도 포기자들이 <laughs> 많이 나오셨는데 지금은 사실 중도 포기자는 거의 없으신 것 같아요. 다 알고 지금 시작을 하시기 때문에 뭐 이거는 뭐 노하우 아닐까 싶긴 한데, JY법률사무소는 이제 수사 초기 단계에서부터 사건 종결될 때까지 변호사가 항상 함께 동행한다. 두 번째는 국민참여재판을 전담하는 변호사들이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어떤 사무실보다도 국민참여재판에 있어서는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다. 이런 부분이 저희 사무실만의 큰 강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 이 사무실을 저희한테 이제 모든 이제 사건을 의뢰하고 수많은 저희 의뢰인분들이 계신데 절대 저 혼자 이 사무실 운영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 맨 밑에 있는 막내 직원부터 그다음에 쭉 그다음에 뭐 사무장님들 아니면 변호사님들 그다음에 저까지 해서 다 이제 하나의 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누구도 중요하지 않은 직원이 없고 모두 다 동일한 비중의 어떤 그런 역할들을 다 하고 있습니다. 하다못해 복사 한 장 하는 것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거든요. 그 의뢰인분한테는. 저희 직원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저하고 계속 같이 의뢰인분들을 위해서 좋은 양질의 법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식구들이 계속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렇게 해야 되네? <laughs> 이런 거 <laughs> 할게요. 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를 쳐야 되나요? <laughs>